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요 마늘종은요, 요즘에 좀 많이 나와요. 요 국내산은 이렇게 짧아요. 요런 걸로 구입하세요. 그래야 맛있습니다. 요 수입은 좀 굵고 아주 길어요. 그런 건 좀 억셉니다. 요 마늘종은요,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물기 없이 이렇게 준비하세요. 이렇게 먹기 좋은 길이로 이렇게 자르세요. 이거는 청양고추입니다. 이거 청양고추도 많이 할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구멍을 이렇게 내 가지고 그냥 통으로 넣으시면 돼요. 근데 저희는 오늘 이제 조금 할 거니까 이렇게 썰어 가지고 할 거예요. 어, 매운 거 싫어하시면 이거 안 넣으셔도 돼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고춧가루입니다. 반 컵. 이거는 매실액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입니다. 올리고당입니다. 반 컵이에요. 백 밀리리터. 이거는 청주입니다. 반 컵입니다. 백 밀리리터. 요거는 꽃게 액입니다. 반 컵입니다. 백 밀리리터. 요 꽃게 요게 액이 없으면은요, 진간장으로 대체하세요. 이거는 이제 고추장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이에요. 두 컵입니다. 저희 이제 고추장은요, 시판이에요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불을 켜세요. 고추장을 이제 이렇게 풀으세요. 이렇게 이제 골고루 다 풀어가지고요. 요 양념장을 한 소끔 끓일 겁니다. 이렇게 양념장을 한 소끔 끓이세요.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요. 이렇게 바글바글 이제 한 소끔 끓은 다음에 불을 끄세요. 불을 끄고 바로 요걸 넣으세요. 요 양념장이 이제 바글바글 끓었잖아요. 한 소끔. 또 식지 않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넣으세요. 그래야 요 마늘종이 약간 쪼글쪼글해지면서 잘 삭아요. 그래야 맛있습니다. 이거 마늘종 장아찌를 요렇게 해야 요 마늘종도 오돌오돌하니 맛있죠. 그냥 생 고추장에다가 그냥 묻혀가지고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맛이 없어요.
저희가 이제 이거 양념장 한 거는요, 짜거나 달거나 그렇지 않아요. 아주 딱 적당합니다. 근데 이제 요게 조금 나는 조금 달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단맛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 하셔가지고요, 이거를 완전히 식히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식은 다음에 통에 담아가지고 냉장고 보관하시고 드시면 됩니다. 이제 마늘쫑은요, 이렇게 드실 때 요 정도 이렇게 그릇에 담으세요. 그 다음에 통깨 조금 넣으시고요. 참기름도 이렇게 조금 넣으세요. 지금 저희가 이제 요거 할 때 기름이나 통깨 이런 거 안 들어갔어요. 저장하는 거기 때문에. 이렇게 드실 때 이렇게 조금 해서 이렇게 보물보물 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면 됩니다.